헤어지고 자존감 낮아져서 힘들고 괴롭고 못난 것 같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많이 힘들었을 거고요. 지금부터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떨어뜨리세요. 상대가 나를 궁금하게 하게 만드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상대방의 심리를 불안과 고통으로 몰고 가세요. 상대방의 심리를 여러분들이 바꿔버리세요. 지금 상대의 심리를 궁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궁금해하지 마세요. 당연히 상대는 지금 안 힘들다니까. 여러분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잘 따라하시면 상대의 감정은 삼 개월 동안 서서히 변하게 될 거고, 또 여러분들이 바라고 바랬던 상대와의 재회나 그리고 복수는 꼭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힘들어하지 마세요. 마음 편안하게 가지세요. 다 잘 될 겁니다. 알겠죠?